안녕하세요. 캐나다 위니펙 타일 TV입니다. 모든 작업은 팀 작업으로 진행합니다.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팀원들의 사생활을 존중하기 위해서 저를 위주로 편집합니다. 감사합니다. 타일 작업 중 마지막 과정이지요. 그라우트 작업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에폭시 그라우트를 사용을 했어요. 저희 회사가 하는 타일 작업 일 중에 80% 이상이 에폭시 그라우트로 마감을 하는 것 같아요. 유행인가? 또 어찌됐든 에폭시 그라우트 같은 경우는 우선 가격도 비싸지만 나름대로 특징이 좀 있습니다. 장점으로 얘기하자면 색이 우선 변하지 않고요. 그리고 타일과 타일 사이를 꽉 잡아주고 있어서 타일이 탈각이 되질 않습니다. 그리고 곰팡이가 생기질 않아요. 잘 생기지 않는다는 거겠죠. 단점은 경화제와 주제를 섞는데 그 섞을 때 화학약품을 같이 넣습니다. 그래서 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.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알러지가 만들어지기도 하더라고요. 가렵다든가 뭐 좀 부은다든가 뭐 그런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저야 뭐 그런 증상이 안 나타나죠. 피부가 좀 건강해서 그런지 몰라도. <laughs> 그리고 이 에폭시를 시공을 하고 닦을 때 아주 번거롭습니다. 왜냐하면 일반 그라우트는 버킷에다가 물을 넣어서 그냥 스펀지로 닦아주면 되는데, 이 에폭시 그라우트는 그라우트를 닦을 때 약간 유광 코팅이 돼요. 그래서 그 물통 두 개를 쓰는데 그 물통 두 개에 들어가는 첨가물이 따로 있습니다. 중간에 바르는 닦아내는 첨가제와 마지막에 닦아내는 첨가제가 따로 있어요. 그런데 이 첨가제도 따뜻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따뜻한 물로 닦아내야지만이 그나마 조금 예쁘게 닦인다고 그러나요? 그 앞에 기름기 같은 게, 코팅 같은 게 없어진다고 그러나요? 그렇게 닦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버켓 히팅기를 따로 버켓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유선으로 만든 거죠. 한국에서는 돼지꼬리? 네, 돼지꼬리로 해가지고 물을 좀 데펴가지고 그렇게 닦아내야 됩니다. 그러면 그 타일이 처음에는 좀 이렇게 거품같이 일어나면서 전체적으로 좀 있다가 마지막에 한번 싹 닦아내면 깨끗하게 정리가 됩니다. 아무튼 이 그라우트는 좀 번거로워요. 그런데 효과는 좋습니다. 그라우트를 잘 해야 타일이 예쁘게 보입니다. 오와 열을 맞춘다고 그러나요? 그렇게 잘 예쁘게 타일이 잘 보이게 하는 작업이 이 그라우트를 하는 작업이에요. 자, 이렇게 고생하고 영상을 촬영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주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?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